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시기는 합니까? 아이고, 저는 지난 이틀 동안 무려 삼십 시간을 <laughs> 자는 바람에 제 몸 상태가 지금 안녕한지 안녕하지 않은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삼십 시간을 자고 일어나서 배가 고파야 되는데 지금도 이 배 상태가 아픈 건지 <laughs> 고픈 건지 구별이 안 갑니다. 아무튼 이틀 동안 삼십 시간을 넘게 잠을 잤기 때문에 뭐든지 먹어야 돼요. 안 먹으면 죽을 수도 있겠죠. 사람은 먹어야만이 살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기존의 몸에도 영양분은 비축이 돼 있습니다. 남자는 주로 똥배에 많이 비축을 하고요. 여성은 주로 히프나 가슴에 많이 비축을 해요. 그래서 힘들 때는 그거에 있는 기름기를, 지방질을 녹여서 단백질로 바꾼 다음에 그 단백질을 산화시켜서 인간에 필요한 영양소로 분해를 해요. 분해한 것이 이제 핏줄을 타고 전쪽으로 퍼져갑니다. 그렇게 분해를 할 때 보통 노폐물이 나옵니다. 노폐물이 나오고 그 노폐물 중에 하나가 이제 산소가 나와요. 그래서 어, 탄소가 나오는군요. 예, 탄소가 나오기 때문에 그 탄소가 이제 우리가 뱉어내는 거죠. 그러면 저 인간이 무엇을 하던 간에 그렇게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기 때문에 인간도 항상 지구온난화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여러분을 안 미칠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모든 인간이 아무 생각을 안 할 때, 아무 짓도 안 할 때, 그럴 때 외에는 반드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죽기 전까지는 언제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지구온난화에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그거를 인간이 배출하는 엔트로피라고 그래요. 인간은 살면서 꾸준히 엔트로피의 양을 조금씩은 분비하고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부에 최대한 가두어 뒀다가 배출하는 거기 때문에 인간의 생명이 오래 유지되고, 그리고 생명을 잘 그 관리함에 따라서 의외로 엔트로피가 인간의 머무는 시간이 많으면 잠깐이라도 엔트로피 상황이 좋아져요. 그래서 인간은 꼭 지구온난화에 악하게만 작용하지 않고 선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삼십 시간 만에 깨어나서 정신이 없이 이게 오전인가 오후인가 밤인가 낮인가 구별을 못하다가 속에서 꼬르륵 소리와 함께 통증이 와서 어, 배가 아픈 건가 고픈 건가 헷갈렸다가 이렇게 시간을 보니까 무려 네 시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아, 그건 분이었었나 보네요. 시간은 지금 두 시대를 가리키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것도 헷갈렸네요. 지금 두 시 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낮이겠네요. 아, 그러니까 뭐 정신이 없이 잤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배고픔의 정체나 배 아픔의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서 물 한 잔을 들이켰더니 속이 시원하면서도 쓰려요. 그래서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간약을 먹었어요. 간약을 먹었는데 물을 또 먹다 보니까 아까보다는 조금 덜해요. 쓰리라림이. 그래서 아, 배고픈 게 더 가까울 수 있겠구나 판단이 들어서 이제 음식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김치찌개를요. 그런데 빈속에 김치찌개면 보통 이제 배탈이 나죠. 설사하기 쉽죠. 그래서 동시에 햇반을 같이 이렇게 데폈어요. 예, 저희 형이 만든 거. 그래서 이제 첫 번 먹방을 합니다. 그러니까 늙은 도령이 되면서 막 하겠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늙은 도령으로 할지 뭐를 할지 모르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누구의 이름으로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합니다. 하고 여러분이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을 어디다 올릴지는 그 제가 결정을 안 하고 제 손가락이 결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 손가락한테 모든 운명을 맡기고 한 입을 먹겠습니다. 그때 치킨을 먹을 때보다는 덜 추잡하군요. 대신 음식이 튀지 않도록 조심해야죠. 뭔가 이쪽에서 저쪽으로 옮겨갈 때마다 여러분은 아, 이민을 슈년자가 갈 모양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 밥을 먹고 아예 이민을. 왜냐면 이 나라는 하루도 바람잘 날이 없는 나라라서 도저히 이 나라에서 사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일을 잘해도 잘한다고 욕먹고, 일을 못하면 못한다고 욕먹고, 일을 안 하면 더 욕먹고, 그래서 일을 벌리면 그때는 거의 사형 직전까지 몰리고 막 이렇게 되니까 저 같은 사람이 살아갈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음 숫자를 또 한 번의 먹방을 이용해서 사용하고 잠깐 생각을 굴려봐야겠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뜨겁군요. 왜 뜨거울까요? 연기가 나서요? 아, 그렇군요. 그렇게 단순한 사실을 제가 까먹을 정도니 제가 정말 오래 잠 모양입니다. 잠자는 동안 정 별놈의 꿈을 다 꿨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밥을 만들 때 보니까. 그런데 제가 뚜렷하게 기억이 많이 안 나는 거 보면 꿈속에서 분명히 처녀는 안 나왔어요. 그래서 잊어버려도 됩니다. 처녀가 나왔으면 제가 절대 잊을 리가 없죠. 특히 뭐 아이유가 나왔다 그러면 난리가 났죠. 이 세상이 뒤집어졌을 겁니다. 제가 막 꿈속에서요. 아이유가 만일 차를 타고 어디 공연 간다 그러면요, 제가 날아가서 그래서 그래도 쫓아갔을 겁니다. 근데 이 기억이 안 나는 거 보면 아이유가 안 나왔어요. 어쩌면은 김여정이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제가 도망가거든요. <laughs> 그래서 세 번째 밥을 먹겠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할 거예요. 너는 그전에는 아이유 얘기를 안 하다가 왜 요즘에 와서 아이유 얘기를 많이 하느냐. 그러면 이제 밥풀이 하나가 떨어지고, 그러면 제가 이제 아이 그거에는 무슨 이유가 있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유는 있습니다. 저한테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유를 좋아하는 겁니다. 이소정은 그러면 뭐냐고요? 예, 잠시 스쳤다 가는 바람 같은 존재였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 이승윤한테 맞아 죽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 말, 못 말씀드리고, 여전히 좋아하지만 저에게서는 너무 먼 그녀, 그림의 떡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혹시 모르죠. 이소정 양이 절대 이 영상을 볼 리가 없을 텐데 아내 하나 보게 된다면, 아, 그럴 수가 있느냐, 사랑이 어떻게 변하니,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그때는 제가 고민을 해볼게요. 대신 이소정 선한테 이런 말씀을 드릴 수는 있어요. 부자 되세요. 그래서 미리 방어막을 칠 수는 있습니다. 그거는 또 왜냐면 김여정의 오빠가 한 얘기니까 이소정도 고민이 많을 거예요. 또 김여정의 오빠라고 거요? 그게 누구죠? 기, 예, 김정은이요. 어, 김정은은 배우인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예, 배우 맞습니다. 대배우예요. 배가 많이 나온 대배우예요. 그런데 연기력을 꼭 뉴스 시간에만 주로 하는 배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락이나 드라마에서 주로 하는 배우가 있는데 가끔가다 광고에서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부자 되세요 했던, 어, 김정은이고요. 그 대배남 김정은하고는 다른 사람입니다. 동명이인이 같은 성씨가 참 성별이 다른 데도 있다. 참 그래서 이성애가 어려운 거예요. 동성애보다요. 예. 이제 이게 다섯 번째 입질이 좀 아니라고요? 세 번째인가요? 여섯 번째인가요? 일곱 번째? 아, 헷갈리네. 네, 그러면 우리 이번에 입질을 여섯 번째로 결정을 줍시다. 그럼 제가 먹방을 많이 한 게 되니까, 그럼 또 한 숟갈을 먹으면 그럼 일곱 숟갈째가 되는 겁니다. 그것은 전부 다 동의한다라는 전제하에 먹겠습니다.
이쯤 되면 어떤 사람이 저 뒤에 걸려있는 저거는 뭐냐? 그럼 저도 모른다. 알려고 하지 마시라. 그 알려고 하시면 생명의 위협이 당신한테 가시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고, 왜 당신은 김나는 부분에 있는 밥과 밥 위에 올라있는 두부나 김치만 먹고 다른 건 안 먹냐? 반찬은 없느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까불지 말라고. 예. 이걸 어디에 쓰냐고요? 아무데도 안 씁니다. <laughs> 두부 자를 때는 써요. <laughs> 그래서 나온 말이 있잖아요. 그 남자가 칼을 뽑아들었으면 두부라도 잘라야지. 그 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두부를 자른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있을까요? 아, 어저께 우리 밤에 제가 삼십 시간, 어저께가 아니구나. 아무튼 이틀 동안 삼십 시간 자는 동안 몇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했다고요? 그 중에 아이유도 있었어요? 아, 이렇게 억울할 수가 있나? 아, 이 밥맛이 갑자기 떨어지네요. 도저히 먹방을 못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이게 그걸 얘기를 말씀하지 마지. 먹는 도중에 정말 속이 뒤집힙니다, 지금. 뒤집히는 걸 가라앉히기 위해서 한 번만 먹고 먹방을 끝낼까 지금 고민할게요. 근데요, 어, 급해. 마음이 너무 급해. 아이유는 저희 집 침입할 때요, 뭘 입고 왔대요? 혹시 안 입고 오지 않았대요? 입고 왔어요? 네. 그러면 안타깝고 일단 입고 왔다 그래도 어디까지 돌아서 뒤졌대요? 어? 제가 자는 모습까지요? 와, 이불도 들추고 다 봤대요? 다 봤어요? 와, 그러면 제가 텐트 친 거를, 아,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안 치는구나. 아, 그래서 훔쳐간 게 없이 그냥 실망해서 갔다라는 얘기를, 응, 듣지 않았는데? 어떻게 알지? 응? 필린 건 긴 게 복원됐나? 아이유가 왔다 갔는데 그때 아이유가 실망을 해가지고 <laughs> 하, 참내 역시 늙어버린 도령이네, 늙으면 죽어야 돼 했던 말을 얼핏 들은 것 같은데 그게 아이유였었구나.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공사라도 해두는 건데. 아, 정말 천치 아닙니다. 뭐 어쩌겠어요. 지나간 일인데 억울하고 분통하고 원한에 사무쳐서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하겠지만 잊으려고 노력하다 보면 또다시 이런 날은 올 테고, 여러분 삼십 시간을 또 자면 그 잠 때문에 깨어나서 속이 쓰린지 아픈지 배고픈지 구별을 하게 되기 위해서 물을 먹고, 물을 먹고도 잘 몰라서 간약을 먹고, 간약을 먹다 보면 정력이 떨어지고, 그러면 텐트를 못 치고 아이유가 다시 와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네, 그것이 제 인생의 반복이고 슬픈 하루하루, 내 늙은 날의 초상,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건 제 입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이 숟갈이 떨어뜨린 거기 때문에 저를 욕하지 마시고 이거를 욕해주세요. 네. 원래는 금수저, 은수저 이런 걸 썼을 때는 안 떨어뜨렸어요. 근데 일제놈들이요, 전쟁에서 불리해지니까요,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금제, 은제, 철제까지 할 것 없이 모든 이런 거를 숟가락, 젓가락, 뭐 조금 전에 보여줬던 이런 칼 같은 것도요, 다 가져갔습니다. 그놈들이 얼마나 나쁜 놈들이에요. 걔네들이 괜히 욕먹는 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때부터 손으로 먹었다는 얘기가 많은데, 일부는 대나무를 짜서 젓가락으로 먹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많은 사람들이 손기술이 늘어난 거예요. 양반들은 그거를 고민 고민을 하다가 나중에 그걸 보고 따라할 수는 없으니까 붓자루로 먹었어요. 근데 붓자루로 먹으면 그 붓이 이게 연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양반들은 점점 점점 먹은 게 부실해졌고 몸이 약해졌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양반이 사라지게 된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의 근대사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 돼요. 그러면서 한자를 쓰던 사람들이 많이 사라졌고 한글을 쓰는 사람이 대폭 늘어나면서 세종대왕이 다시 부활하게 되고, 그래서 광화문까지 자리를 차지하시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이순신 장군이, 아 그럼 누군가가 지켜드릴 사람이 있지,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그 앞에서 진을 쳤는데 그 사이의 공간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좀 문제가 있지만 아무튼 이순신 장군이 밤낮으로 가리지 않고 왔다 갔다 하고는 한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서 광화문 광장에서 이순신 장군을 보시면 보통 왼손잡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오른손에 칼을 집을 들고 있으니까. 그럼 왼손으로 뽑아서 싸운다는 얘기죠. 그래서 나는 왼손잡이야 라는 이적이 슬픈 노래를 불렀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째려보니까 물이 필요해 해서 물 좀 주세요 하니까 이순신이 나와서 대신 불러준 거예요. 그래서 이적이 살았고, 이적이 사는 바람에 이순신 장군도 거기서 버틸 수 있었고 세종대왕을 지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세종대왕을 지키는 이순신을 이십사 시간 밀착 카메라를 해놓고 보면은요, 몇 번 고개를 돌리는 순간을 우리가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이렇게 탁 칼을 하나 들고 긴 칼 옆에 차고 똥간 위에 앉아서 앞을 바라보니 뒤에서 시끄럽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몸 전체를 돌리는 게 아니라 고개만 돌리는 장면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이렇게 돌아서 저렇게 돌아와요. 그래서 원위치가 되는 걸 봐요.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 이순신 장군이 꼴까닥 갔다가 다시 생존하시고 해요. 그래서 부활을 수없이 거듭합니다. 매일같이요. 예수님 비교도 안 되죠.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이순신 장군님 말씀하실 때 가끔가다 우리가 고 이순신 장군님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고생이 많으시기 때문에 고 이순신 장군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붙여드린 거죠. 그러니까 먹방은 아무 말이나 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무런 부담도 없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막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은, 그런 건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고 지금쯤 영상을 다 끊으시는 분들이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이미 다 나가셨을 테니까 저 혼자서 떠들고 있다라는 사실을 조금 전에 느꼈습니다. 뒷골이 땡겼어요. 그래서 뒤돌아보는 척 했을 때 보였어요. 아무도 없으면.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다가 제가 아무런 말씀도 없이 이걸 하나 삼키면 먹방은 끝내고 저는 본격적인 먹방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것은 이해해 주시고 여러분도 다 함께 많이 드시고 뱉어주세요. 이번에는 안 흘렸으니까요. 감사합니다.